증거하는 교회, 가장 여러분들이 기분 좋은 말씀입니다. 축복받기를 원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큰 축복이 증거되는 그런 한 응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천십칠 년에 다사다난했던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시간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천십팔 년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작하는 이 첫 시간에 저희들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이천십칠 년에 우리가 잘못된 모든 죄악이 다 용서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잘못에 아버지 부족함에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다하여 주셔서 증인되는 이천십팔 년이 되도록 역사하시고, 그래서 언약의 흐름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흐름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치유의 흐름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증인의 흐름에 증인되는 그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우리 강릉세계로교회가 되게 하시고, 올 한 해 정말로 다민족 살릴 수 있는 그런 전도 시스템이 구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때까지 부족하고 연약했던 모든 것들이 우리를 연단시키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이제 그 아버지 하나님 과정을 지나고 축복의 그런 증거 있는 한 해가 되도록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강릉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축복에 증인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찬양대가 아버지 하나님 새해 첫 시간부터 찬양합니다. 이 찬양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시고 흑암 저주의 세력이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그런 찬양할 수 있는 은혜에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찬양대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첫 시간에 첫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우리 찬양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가정과 이들의 산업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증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계복음을 이루는 축복의 증인되는 모델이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찬양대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육신이 연약하고 병든 자들이 있습니까? 육신의 건강에 축복을 주시고 치유의 흐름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응답에 증인되는 그런 증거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처음 시간을 마치는 모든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아, 세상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성공한다는 그런 사람이 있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혼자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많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생각하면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것이 옳은 생각이 아니다 말이죠. 안 도와줘도 승리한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 형들은 막 부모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일에 일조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성공했습니다. 성공해서 형들을 살리고 이스라엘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아, 그런 일에 쓰임받는 증인됐단 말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틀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틀린 생각은 아, 틀린 것, 틀린 인생이 됩니다. 다른 것을 자꾸 심으면 아, 나중에 어른이 돼서 걷잡을 수 없는 그런 틀린 인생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뭘 가르쳐야 되느냐? 말씀의 흐름 속에 있기를, 말씀의 능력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아, 하나님은 지금 또 세 가지의 아, 뭡니까? 세 가지를 성취하고 계십니다. 말씀의, 말씀의 능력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흐름 속에 있으면 승리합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성취하십니다. 기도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 사역을 이루는 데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그 증인 속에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 사역을 위해서 사람을 폐하시, 폐하시, 폐하시기도 하고 사람을 세우시기도 하고 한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한 나라를 폐한단 말이죠. 그 증인들, 그 증인 속에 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에 눈이 열려야 됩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하니까 설교를 드려야 되고 성경 공부를 해야 되고 뭐 하나님 말씀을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옳은 생각 같아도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실패한단 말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을 쪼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관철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능력이단 말이죠. <clears throat> 여기에 눈이 열려야 됩니다. 무슨 눈이냐? 아, 세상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세상은 지금 사탄에게 장악되어 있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강대국이 사탄에게 포로되어 있습니다. 더 웃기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 강대국에 사로잡힌, 사탄에 사로잡힌 강대국에 지금 이스라엘이 포로되어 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렘넌트들은 복음의 비밀을 누리지 못하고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했단 말입니다. 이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clears throat> 렘넌트들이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나의 내와 이스라엘과 세상에서 영적인 답을 얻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에스겔에게 이 답을 주시기 위해서 어디로 데려갔냐? 마른 뼈다귀 앞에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마른 뼈다귀를 보고 에스겔아, 너 이 마른 뼈다귀를 살릴 수가 있냐 하니까 에스겔이 그건 내가 산, 살릴 수가 있다고도 안 하고 살릴 수 없다고도 안 하고 그건 주 여호와 하나님이 아신다. 그래서 대답을 참 잘했죠. 그 하나님이 어, 그러면 내 말씀을 대언해라 그럽니다. 말씀을 주라는 것이 주라고 안 그러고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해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근데 대언하니까 마른 뼈들이 군대가 돼서 살아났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clears throat> 이 지금 헛, 이 마른 뼈다, 뼈다귀들은 것은 오래된 사람의 뼈죠. 그러니까 이 뼈가 힘이 있습니까? 힘이 없단 말이죠. 어, 그런데 우리는 이 힘없는 아, 마른 뼈다귀 같은 사람의 말을 듣고 시험 들기도 하고 뭡니까? 또 마른 뼈다귀 같은 그런 세상에 여러분이 또 낙심하고 실망한단 말이죠. 참 어리석은 일이죠. 그리고 우리는 힘이 내야, 힘을 내야 됩니다. 낙심할 것도 없고 시험 들 것도 없고 상처받은 것도 상처받을 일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마른 뼈다귀 같은 세상, 마른 뼈다귀 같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시험 들고 여기에 상처받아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태반이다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상처받고 여기에 우리는 시험 들 필요가 없죠. 여러분이 상처받고 시험 드는 것을 모든 것을 치유받고 이천십팔 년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예, 마른 뼈다귀를 살려야 된다. 그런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른 뼈다귀 같은 세상을 보고 여러분이 부러워할 것도 없고 여기 우리가 뭐 이렇게 현혹될 것도 없습니다. 마른 뼈다귀다 말이야. 세상은 마른 뼈다귀입니다. 마른 뼈다귀 같은 사람들에게 시험을 주고 뭐 그렇게 경쟁해서 화가 나고 그럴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아, 그럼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받겠냐? 에스겔서 아, 사십칠 장입니까? 성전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나와서 뭡니까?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가슴에 찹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말씀에 강단에서 말씀이 흘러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받, 어떻게 받느냐 이것이 문제죠. 그러니까 이 성전에서 물이 나온다는 그 강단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이 나온다. 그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여러분이 발목에서 받으면은 아, 그 뛸 수가 있습니까? 뛸 수가 없습니까? 물이 발목에 차면은 뛸 수가 있습니까? 뛸 수가 없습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뛸 수 있죠. 발목에 뭐 물이 찰랑찰랑 하는데 재미, 재밌어 가도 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무릎에 물이 차면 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뛸 수 있죠. 그러면 허리에 여러분이 물이 차면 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뛸 수 있죠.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가슴에 차면 어떻게 됩니까? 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뛸 수는 없어도 걸어갈 수는 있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물이 이제 머리까지 차고 넘친답니다. 그러면 뛸 수 있습니까? 뛸 수 없습니까?
뛸 수 없죠. 그때는 우리가 이 몸을 뭡니까? 물에 맡기고 이제 헤엄쳐야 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우리가 가득 우리 마음에 가득 차고 우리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으면은 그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죠. 그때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한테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역사한다. 그래서 그, 그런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이 물이 이제 강으로 흘러가면은 강에 생물이 살고 바다로 흘러가니까 바다가 살아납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이 물이 아, 이제 흘러가면서 산다나, 산, 살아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가, 우리가 생명운동 해야 됩니다. 이, 이 물이 아, 차고 넘치면은 다 살아납니다. 이게 생명의 근원이 시작된단 말이죠. 아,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아야 된다. 우리 렘넌트들이 뭘 알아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아야 됩니다. 생명의 능력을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의 능력으로 아, 승리해야 됩니다. 이 물이 강으로 들어가니까 강에, 강, 강에 생물들이 살아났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바다에 들어가니까 바다의 고기들이 살아났습니다. 치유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받은 상처들이 다 치유받고 또 고침을 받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이천십칠 년에 많은 상처를 받았고 많은 아, 또 뭡니까? 아, 이 또 낙심될 일도 많았고 많이 힘이 빠졌죠. 그 모든 것이 치유함을 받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상처받는 자는 실패된죠. 상처받았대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치유함을 받아야 된다. 말씀이 들어가니까 다 살아났단 말이죠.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심령이 살아나고 영적으로 살아나고 여러분이 육신의 건강도 살아나고 마음도 살아나고 생각과 마음이 다 살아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를 치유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언약의 흐름, 축복의 흐름, 치유 흐름, 증인의 흐름, 여기 합해서 뭡니까? 하나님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라는 그런 우리가 이 표를 정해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 살아나는 그런 축복이 증인되, 증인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의 능력 우리 렘넌트들 알아야 돼요. 이 말씀의 능력을 갖고 우리가 이 세상 살리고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아, 이걸 모르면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것이 공부가 아닙니다. 고생입니다. 고생하니까 영적 문제가 온단 말이죠. 부모들은 여러분은 무조건 자녀들에게 영적 문제를 모르고 공부만 열심히 해서 성공해라. 그것이 자녀를 바라는 부모입니까? 아니죠.
그막 그것은 사탄의 전략이란 말이죠. 이 지금 아이들이 죽든지 살든지 모르고 공부만 해라. 그러면 안 되죠. 말씀의 능력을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살릴 수 있는 이 비밀을 가지고 렘넌트들이 세상에 나가야 됩니다. 오늘 낮, 낮에 렘넌트들에게 세상 나가는 현장 나가는 렘넌트들에게라는 그런 메시지를 유 목사님 했습니다. 정말로 이 렘넌트들이 뭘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갖고 세상을 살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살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 만드신 나를 발견하는 우리 렘넌트가 되시고 우리 강릉세계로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만드신 나가 돼가지고 하나님 주신 아, 그런 아, 것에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현장으로 현장을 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증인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에 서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에 서 있으면 됩니다. 성취되는 하나님의 그 흐름 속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성취되는 말씀 속에서 취함을 받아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취함을 받고 거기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말씀이 들어가서 말씀이 들어가면 다 살아납니다. 생기가 들어가면 다 살아난다 그 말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여러분들이 다 살아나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마음의 병든 것 치유되고 고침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심신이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오늘 그 심신이 샘을 받고 치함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소리에 낙심되고 실망하고 상처받을 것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상처받고 실망되고 이런 것들 다 치유함을 받고 용서받고 화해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동이 서에서 먼같이 하나님 우리의 죄를 그렇게 멀게, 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억도 안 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도 기억 안 하는데 우리는 그걸 세세토록 가슴에 안고 미워하고 어, 그런 상처 있다면 그건 하나님보다 더한 존재다 말이죠. 그런, 그런 교만한 소리를, 교만한 그런 생각과 마음을 벗고 상처들이 다 치함을 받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고침을 함을 받고 치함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는 하나님 주시는 준비된 것이 있습니다. 그 준비된 것을 누려야 되는데 왜 누리지 못합니까? 뭔가 영적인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뜻을 찾아서 누리고 축복받는 증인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뒤에서 뭔가 누군가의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 영향력을 끊어야 됩니다. 사탄의 올무와 사탄의 그런 함정에서 사탄의 올무에서 벗어나고 사탄의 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 묶여서 영향받으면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모든 예수를 통해서 다 치유해 주시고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데 아직도 크게 영향을 묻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실패할 자죠. 우리는 실패한 자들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죠. 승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찾아 누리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신자들에게도 하나님 축복이 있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물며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낙심되고 실망하고 여기에 묶여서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예비된 것을 찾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주신 분깃이 있습니다. 이 분깃을 찾아 누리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아, 설교를 제가 이제 원고 설교를 늘 읽는데 오늘은 원고 설교 안 하고 대목대목만 그저 중요한 것만 하니까 눈에 빨리 안 돌아와서 글씨도 적게 해서 조금 더듬거리는 어, 그런 면이 있는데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직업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면요, 그 계획에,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찾아 누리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비밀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저는 아, 신학교 다닐 때 아, 고백이 있습니다. 신앙 고백에 저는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 저의 신앙 고백이 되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건론에서 일주일에 늘 아, 단어를 네, 다섯 개를 늘 시험 쳤거든요. 경건론에. 어, 그때 그 저는 뭘 붙잡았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붙잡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사신 것이라. 이제부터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지금 성경하고 좀 다를 것입니다. 성경이 바뀌어서 단어가 좀 바뀌었는데 저는 그 단어에 토시 하나 안 바뀌고 그냥 계속 외워서 그 기록했거든요. 그거 우리가 한 시험 치는데 한 십, 한, 한 십 퍼센트만 그 안, 그 안 틀리고 다 맞았지. 아, 십 퍼센트만 맞았습니다. 근데 한 가지 토시라도 하나 안 틀리면 안 된다 말이에요. 지금 육신이 뭐 그래 나오는데 그때는 내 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자도 안 틀리고 다 맞았습니다. 그때 저는 갈라디아 이십이 장 이십 절이 내 신앙 고백이 되게 하십시오. 그렇게 제가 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저의 멘토가 됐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사도 바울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 뭐 사도 바울 멘토가 돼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 말씀이 멘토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멘토를, 어, 멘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조금만 어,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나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된다.
말씀의 흐름 속에 하면 그 말씀이 뭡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취하십니다. 오늘 사도행, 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봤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나가서 승리했죠. 하나님 말씀이 너를 창대하고, 창대하고 너를 복 주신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너는 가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은 여러분이 이천십팔 년에 축복의 증거 있는 증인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의 증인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어야 되고, 아, 축복 속에 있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어려움이 왔습니다. 핍박이 왔단 말이죠. 아, 그래서 아, 제가 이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제가 조금만 양보하면은 어려움이 어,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 노예, 그, 저 노예란다. 지방에서 뭐라 욕하느냐. 아, 해라 하는데 하지 마라. 안 한다고 하고 하면 될 거 아니냐. 근데 꼭 고집스럽게 한다고 그렇게 고집을 피우느냐 그랬습니다. 그렇게 잠시 생각하니까 그래요. 뭐 안 한다고 하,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때 전도학교 한다고. 왜 전도학교를 한다고 그렇게 하느냐. 한, 안 하고 안 한다 이러고 하면 하면지 왜 그렇게 고집스럽게 하느냐. 그때 저는 무슨 옥인지 믿음인지 아, 생명을 걸었다는데 그거 거짓말 할 거 뭐냐. 저는 하면 한다 이래서 한다 이랬습니다. 그럼 못 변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법적으로 걸려가 한 삼 년을 고생했는데요. 아, 지금 생각하니까 참 잘했다고 봅니다. 생명을 걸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 저의 그 중심을 보신 이제 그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만은, 아, 참 핍박이 와도 복음운동 때문에 핍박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핍박을 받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와서 오늘 우리가 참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메시지를 전하고 또 받는 그런 시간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을 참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잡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우리 잠시 고백하겠습니다. 표현을 우리가 다시 제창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 그 다음에 뭡니까? 언약의 흐름. 그 다음에 뭡니까? 축복의 흐름, 치유의 흐름, 증인의 흐름. 이 흐름 속에서 증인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축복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고 언약의 흐름 속에 언약의 증인으로 쓰임받도록 우리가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라는 그런 언약의 주인공으로 이 하루, 이 일 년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 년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이천십팔 년에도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줄 압니다. 사탄의 그런 역사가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 사탄이 아무리 역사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축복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고 언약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고 언약을 성취시키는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우리 강릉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가정과 산업 현장에 하나님의 축복이 증거되는 응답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축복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이천십팔 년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한 역사가 우리 강릉세계로교회 성도들에게 가정과 산업 현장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증거를 누리고 간증하고 증거할 수 있는 증인되는 그런 축복이 우리 강릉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